2000년대 초반, 이메일은 완전한 지옥이었어요. 하루에 받는 이메일 100개 중 90개가 스팸이었거든요. 나이지리아 왕자가 당신에게 100만 달러를, 기적의 다이어트 약, 무료 아이폰 당첨, 이런 쓰레기들이 정말 중요한 메일들을 묻어버렸어요. 사람들은 진짜 메일 찾느라 하루에 몇 시간씩 날렸죠. 이메일이 혁신적인 소통 도구에서 골칫거리로 전락한 순간이었어요. 초기 스팸 필터들은 너무 단순했어요. 비아그라, 돈, 무료 같은 키워드만 찾아서 차단하는 거였죠. 그런데 스패머들이 더 똑똑해진 거예요. V1 아그러, 예파어 33분, M0니 이런 식으로 숫자와 기호를 섞어서 썼어요. 심지어 이미지로 텍스트를 만들거나 의미 없는 단어들을 잔뜩 넣어서 필터를 속이기 시작했죠. 이건 완전한 군비 경쟁이었어요. 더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했어요. 그때 등장한 게 바로 베이지안 필터예요. 18세기 수학자 토머스 베이즈의 확률 이론을 스팸 퇴치에 적용한 거죠. 핵심 아이디어는 간단해요. 이 단어들이 함께 나타날 확률이 스팸일 가능성을 말해준다. 예를 들어 무료라는 단어 하나만으로는 판단하지 않고 무료 플러스 당첨 플러스 클릭 이렇게 조합되면 스팸일 확률이 95%가 되는 식이에요. 스패머들이 단어를 바꿔도 전체적인 패턴은 속일 수 없었거든요. 베이지안 필터의 효과는 정말 드라마틱했어요. 스팸 차단율이 90%에서 99%로 급상승했거든요. 사람들이 다시 이메일을 믿고 사용하기 시작했어요. 구글 지메일이 2004년에 강력한 베이지안 필터를 탑재해서 출시했을 때 사용자들이 몰려든 것도 이 때문이에요. 이메일이 다시 효율적인 소통 도구로 부활한 거죠. 비즈니스에서도 이메일 마케팅이 제대로 작동하기 시작했어요. 정말 인터넷 생태계가 건강해진 순간이었어요. 베이지안 필터는 단순히 스팸만 막은 게 아니었어요. 확률 기반 AI의 첫 번째 대중적 성공 사례였거든요. 이 원리가 나중에 추천 시스템, 사기 탐지, 심지어 현대 머신러닝까지 모든 곳에 쓰이게 되었어요. 데이터에서 패턴을 찾아 확률로 예측한다는 아이디어가 AI의 기본 철학이 된 거죠. 지금 우리가 쓰는 거의 모든 AI 서비스에 베이지안 사고가 들어있어요. 스팸 메일 한 통이 AI 혁명의 출발점이 된 셈이에요. 18세기 수학 이론이 21세기 디지털 세상을 구원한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. 베이지안 필터 덕분에 우리는 지금도 깨끗한 이메일함을 누리고 있어요. 더 나아가 이 기술이 현대 AI의 토대가 되었고요. 수학이 얼마나 실용적이고 강력한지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예요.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웹 자체를 똑똑하게 만들려던 시맨틱 웹의 야심찬 꿈과 현실을 알아볼게요.